안녕하십니까. 기초입문과정 세 번째 시간입니다. 두 번째 시간에 뭐 했는지 기억을 해봅니다. 기억 안 나시는 게 정상입니다. 기억이 나시는 분이 이상한 거예요. 기억 안 난다 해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법률의 목적이 갖춰야 될 효력 요건을 봤어요. 네 가지: 확정성, 가능성, 적법성, 사회적 타당성. 확정성은 확정되어 있거나 확정할 수 있거나, 적법성은 강행규정, 임의규정 구별해서 강행규정 위반 무효, 임의규정 위반 유효. 두 번째, 강행규정이 효력규정과 단속규정으로 나뉘고 단속규정을 위반하더라도 처벌이 될 뿐 무효는 아니다. 네. 어, 가능성, 어, 가능성을 빼먹었군요. 가능성은 행위 당시 가능. 따라서 원시적 불능은 무효 그랬죠. 마지막이 사회적 타당성이죠. 반사회 질서행위 무효, 폭리행위 무효 그랬죠. 특히 반사회 질서행위에 관해서는 동기에 불법하고 부동산 이중매매, 불법 원인급여 이런 개념들을 봤습니다. 그죠? 네. 그리고 이제 의사표시가 법률행위 필수 구성 요소이기 때문에 비정상적 의사표시라면 법률행위가 무효 또는 취소할 수 있다. 그 비정상적 의사표시가 뭐가 있냐? 그걸 본다 그랬고요. 보기 전에 의사표시는 효과의사와 표시행위로 나누고, 효과의사가 내심의 효과의사와 표시상 효과의사가 있고, 표시행위는 말로 하는 명시적 의사표시가 있고, 행동이나 거동으로 하는 묵시적 의사표시가 있고, 이렇게 정리가 됐었습니다. 그런 것들이 개념이, 이런 것들은 시험 문제에 나온다기보다는 자주 쓰는 용어들이기 때문에, 표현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익숙해지셔야 돼요. 자, 그럼 의사표시 중에서 비정상적 의사표시가 총 네 가지가 있다 그랬고, 그 중에 세 가지가 의사표시가 불일치하는 거라 그랬어요. 이렇게 의사표시가 불일치하는 걸 의사의 흠결이라고 부릅니다. 그 의사의 흠결이 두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의사표시가 불일치한다는 것을 의사표시한 사람이 알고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를 의사의 의식적 흠결이라고 불러요. 자, 갑은요, 순댓국을 싫어해요. 근데 여자친구는 순댓국을 너무너무 좋아해. 그래서 여자친구가 물어봐요. 자기도 순댓국 좋아하지? 자, 을은, 의사는 뭐예요? 싫어야. 근데 표시는 뭐라고 할까요? 싫어라고 했다가는 얼굴에 오선지가 그려질 거 아니에요. 아, 좋아 이렇게 말하겠죠. 의사와 표시가 불일치하잖아요. 그리고 갑은 스스로 알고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사실을. 이런 걸 의사의 의식적 흠결이라 하고요. 이 의사의 흠, 의식적 흠결이 제백칠 조 비진의 표시와 제백팔 조 허위 표시라는 게 있어요. 여기서 요 앞에 있는 거 요는 제 몇 조라는 기호입니다. 기호. 반면에 의사 표시가 불일치하는데 그 불일치를 의사 표시한 사람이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그걸 무의식적 흠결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게 우리가 시험 볼 때 답을 삼 번 골랐어요. 당연히 답안지에 삼 번에 표시한다고 생각을 하겠죠. 근데 엉뚱하게 사 번에다 표시를 했어요.
일부러 이랬을까요? 아니지. 깜빡하고 이렇게 했겠죠. 즉 자신의 의사와 표시가 불일치한다는 것을 모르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단 말이죠. 이런 걸 의사의 무의식적 흠결이라 하고 백구 조 착오에 의한 의사표시가 있습니다. 그다음 이 세 가지 의사표시가 불일치하는 거 각각 어떤 건지 개념만 잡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나오는 게 진의 아닌 의사표시 또는 비진의 표시라고 부르는 건데요. 심리유보라고도 부릅니다. 심리유보라는 건 속마음을 감추고라는 뜻이에요. 속마음을 감췄다라는 뜻입니다. 조문을 간단히 보면, 조문은 나중에 이해할 거예요. 의사표시는 표의자가 진의 아님을 알고 한 것이라도 그 효력이 있다. 여기서 진의 아님이 바로 의사와 표시의 불일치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사표시는 표의자가 자신의 의사와 표시가 불일치한다는 걸 알고 했다 하더라도 그 다음 그 효력이 있다는 건 표시대로 효력이 생긴다 이런 뜻이에요. 표시대로. 예를 들어서 갑이 증여 의사가 전혀 없으면서 증여해요. 사직의 의사가 없으면서 사표를 내요. 무슨 무슨 의사 없이, 증여 의사 없이, 사직의 의사 없이 증여를 하거나 사직서를 내는 경우, 이런 것들이 전형적인 비진의 표시가 되는 거예요. 다만 원칙적으로 표시한 대로 그대로 효력이 있는 거예요. 따라서 사직의 의사 없이 사직서를 냈어. 회사가 수리했어. 짐 싸야 되는 거예요. 나중에 회사가 아, 수리 안 하겠지 라고 생각하고 사직서를 냈는데 수리를 딱 해버렸어. 아우, 저는 원래 사직할 생각이 없었어요 라고 백날 얘기해봐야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대로 사직 효과가 생깁니다. 다만 응? 상대방이, 회사가 사직의 의사 없이 사직서를 낸다는 사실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 그때 사직서 제출은 무효가 된다. 이게 비진의 표시예요. 여기서 알았다는 것을 악의라고 합니다. 그럼 모르는 걸 뭐라고 그럴까요? 선의라고 합니다. 알았다, 악의, 몰랐다, 선의. 그 다음에 알 수 있었다는 건 뭐냐? 선인데 과실이 있는 거예요. 알 수 있었다가 뭐라고요? 몰랐는데 과실이 있는 거예요. 이 과실을 부주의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주의를 기울였더라면 알 수 있었는데 부주의해서 몰랐다를 줄여서 알 수 있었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리고 확 줄여서 과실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 악의 또는 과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 뭐라고요? 악의 또는 과실. 그리고 기초과정에서 아예 머리에 이렇게 딱 사진 찍어야 될 게 있어요. 어떤 사실을 모르는 것 선의, 아는 것 악의 이렇게 돼요. 그래서 우리 민법은 어떤 사실을 몰랐냐 알았느냐에 따라서 효과가 달라지는 경우가 생겨요. 효과가 달라. 그러니까 선악을 구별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또 하나는요, 선의가 선의 무과실과 선의 과실로 나누고, 다시 말해서 아무리 주의를 해도 몰라. 이게 선의 무과실이에요. 반면에 주의를 기울였더라면 알 수 있었는데 부주의해서 몰라. 이게 과실이에요. 이 상태에서 선의 무과실과 악의 또는 과실이 효과가 다른 경우가 있어요. 선악만 구별해야 되면, 되는 경우가 있고요. 선의 무과실하고 악의 또는 과실을 구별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거기다 이제 이 과실을 또 다시 경과실과 중과실로 구별해야 되는 경우가 나옵니다. 거기까지는 조금 이따 하고요. 일단 이렇게 딱 사진을 찍어주세요. 선악을 구별해야 되는 경우가 있다. 선악만 구별하면 되는 경우가 있다. 이게 첫 번째. 다음, 선의 무과실과 악의 또는 과실을 구별해야 되는 경우가 있다. 이게 굉장히 헷갈려요. 나중에 보다 보면. 그런 것들을 머릿속에 일단 딱 틀을 잡고 아, 구별할 필요가 있구나. 이 정도는 기초과정에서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런 게 비진의 표시예요. 비진의 표시 조문을 봤는데 조문은 지금 구체적으로 이해 안 하셔도 됩니다. 뭘 갖고 기억하자? 증여 의사 없이 증여를 하거나 사직의 의사 없이 사직서를 내는 경우가 비진의 표시고, 원칙적으로 그대로 효력이 생기는구나. 그래서 사립대 교수가 사직서를 냈어. 무슨 생각으로? 수리되지 않을 거다. 그러니까 형식적으로 낸 거예요. 비진이잖아. 근데 이 사회가 수리를 해버렸네. 그러니까 뭐예요? 그대로 효력이 생긴다. 사직 효과는 생긴다. 그죠? 이게 제 원칙이다. 다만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을 경우 사직서 제출은 무효가 되는데, 그거 이해하려고 하지 마시고 알았다를 악의라고 하고 알 수 있었다를 과실이라고 한다. 요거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선악을 구별해야 되는 경우가 있고요. 선의를 다시 선의 무과실과 선의 과실로 나눠야 되는 경우가 있고요. 선의 과실은, 선의 무과실은 보통 선의 무과실이라고 불러요. 선의 과실은 선의를 생략한 채 그냥 과실이라고만 보통 나와요. 그래서 과실이 선의가 전제가 된다는 걸 기억을 좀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외적으로 무효가 되는 경우 건너뜁니다. 자, 두 번째가 허위 표시 또는 통정 허위 표시인데, 이 허위 표시 또는 통정 허위 표시는 갑이 비진의를 하고요.
상대방이 비진임을 알면서도 합의까지 해주는 거예요. 알면서 합의해줘요. 알면서. 대표적인 가장매매, 가짜매매예요. 갑이 채권자한테 돈을 안 갚아요. 그래서 채권자가 갑의 땅을 경매하려고 해요. 강제집행이 경매예요. 그래서 갑이 이걸 피할 목적으로 친구 을과 짜고 마치 매매를 한 것처럼 꾸며요. 실제는 매매가 아닌데 매매한 것처럼 꾸며. 그래서 을에게 등기를 넘겨줘요. 이런 게 전형적인 허위표시가 되는 거예요. 갑은 이 A 토지를 팔 생각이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근데 매매 계약서를 썼을 거 아니에요. 다시 말해서 겉으로는 매도 의사를 표시한 거예요. 비진이죠. 매도 의사 없이 매도 의사를 표시했으니까 비진이잖아. 두 번째, 을은 이걸 알아. 갑이 매도 의사가 없다는 걸 알아. 그럼 을도 매수 의사가 없잖아요. 근데 매수하겠다고 표시했을 거 아니에요. 겉으로 드러난 건 일치해요. 근데 속은 불일치하잖아요. 지금 서로 둘 다. 갑은 팔 생각이 없고 을은 살 생각이 없잖아요. 갑의 비진에 대해서 이렇게 을이 합의까지 해놓은 걸 허위 표시라고, 허위 표시는 뭐가 된다? 무효다. 그래서 갑이 채권자의 강제집행을 면할 목적으로 친구들과 짜고 마치 매매한 것처럼 꾸며서 을에게 등기를 넘겨주면 이 갑의 땅의 등기부에는 소유자가 갑에서 매매를 원인으로 을로 이전된 걸로 등기가 되어 있다 하더라도 이 등기도 무효가 되는 거예요. 따라서 이 땅은, 이 땅은 등기부에는 소유자가 을로 되어 있지만 실제 소유자는 누구인 거예요? 갑인 겁니다. 그게 허위 표시입니다. 이렇게 허위 표시 어떤 건지 개념 잡아주시고요. 나머지 쭉쭉 넘어갑니다. 자, 부당이득이란 거 했었죠. 뭐였어요? 계약이 무효나 취소가 됐는데 준 게 있어요. 돌려받아야 된다 그랬죠. 이렇게 계약과 같은 법률행위가 무효 또는 취소되었을 때 준 게 있으면 돌려받고 받은 게 있으면 돌려줘야 돼. 이런 걸 부당이득이라고 한다 그랬습니다. 부당이득 반환. 이 부당이득이라는 제도 자체는 우리 시험 범위가 아닌데, 아까 지난번에 반사회 질서에서 봤던 불법 원인급여라는 개념 때문에 하나 기억해야 되고요. 또 하나가 부당이득 반환 범위의 문제가 있어요. 그 부당이득 반환 범위, 원칙이 있고요. 특칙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이 특칙 두 가지가 우리 시험범위에 있어요. 부당이득 반환범위에 원칙과 특칙이 두 가지가 있는데, 원칙이 있고 특칙 두 가지가 있는데, 이 특칙 두 가지가 우리 시험범위에 있어요. 그래서 원칙을 좀 생각을 해둘 필요가 있다는 거죠. 뭘로 이해하시냐면 거스름돈 더 받은 거 생각하시면 돼요. 택시 타고 사천 원 나왔어요. 오천 원 줬어요. 천 원 거슬러 받으면 되는데 사만 육천 원을 거슬러 줘요. 사만 오천 원을 더 받았죠. 이게 부당이득이에요. 택시기사가 찾아왔어요. 돌려줘야 되죠. 얼마 돌려줘야 돼요? 상식적으로 사만 오천 원 돌려주면 되죠. 근데 아니에요. 우리 민법은 모르고 더 받았어요. 집에 가서 봤더니 더 받았네? 받을 땐 몰랐는데? 그럼 선의로 받은 거잖아. 모르고 받았잖아. 이때는 쓰고 남은 것만 돌려주면 돼요. 현존이익 반환이라고 해요. 두 번째, 알고 받았어요. 어, 더 주네? 아싸! 뭐 이러고 받았어요. 그러면 더 받은 거에다가 이자 붙이고 택시기사분의 손해까지 배상해야 돼요. 이게 부당이득 반환 범위의 원칙적 내용이에요. 선악에 따라 반환 범위가 달라요. 그런데 그 예외가 우리 시험범위 두 나중에 뒤에서 볼 겁니다. 쭉쭉 넘어갑니다. 비진의 표시받고 허위 표시받고 이런 것도 지금 읽으시면 안 돼요. 깨져요. 다 빼버릴 걸 그랬어요. 자, 세 번째가 착오에 의한 의사표시입니다. 자, 우리는 지금 비정상적 의사표시 중에서 의사표시가 불일치하는 거 보고 있어요. 그 불일치하는 것 중에서 불일치한다는 걸 알고 있는 거 두 개 본 거예요. 비진의 표시하고 허위 표시. 나머지 하나는 뭐예요? 모르고 있는 거. 아까 예를 들었던 거. 삼 번에 마킹한다는 생각으로 엉뚱하게 사 번에다 표시한 경우. 알았다 몰랐다? 모르죠. 만약에 이걸 알고 했다면요, 떨어지겠다는 강력한 의사표시잖아요. 나는 떨어질래. 모르고 했겠죠. 이런 게 착오다. 의사표시가 불일치한다는 걸 모르고 있더라. 자, 이런 착오에 의한 의사표시는 일단은 유효해요. 유효해요. 표시한 대로 그대로 유효해요. 다만 취소할 수 있어요. 취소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요. 근데 취소를 하면 무효가 돼요. 취소를 해야. 그런데 우리 민법은 착오가 있을 때 무조건 취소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그 착오가 중요 부분의 착오야 돼요. 중요 부분이 아닌 부분의 착오가 있을 땐 취소를 못하는 거예요. 문제는 우리 민법이 어떤 게 중요 부분인지에 대한 아무런 기준이 없어요. 따라서 어떤 착오가 중요 부분의 착오인지 아닌지를 알고 싶어. 그럼 대법원 판례를 봐야 돼요. 우리나라 대법원이 이건 중요 부분이다, 이건 중요 부분 아니다라고 판결해 놓은 것들이 있어요. 그거를 시험 문제 냅니다. 두 번째, 중요 부분의 착오가 있다 하더라도요, 그 착오가 표의자의 중대한 과실로 인한 때에는 취소를 또 못하도록 해놨어요. 자, 여기서 중대한 과실에 대해서는 첫째, 기준이 없어요, 역시. 그러니까 중대한 과실이 있냐 없냐에 대해서 우리 대법원 판례가 또 나와요. 그렇겠죠? 그걸 또 나중에 보셔야 되고, 두 번째가 과실이 나와 있잖아요. 자, 그럼 아까 생각했던 거 선의, 악의만 구별해야 되는 경우가 있다 그랬어요. 두 번째, 선의가 선의 무과실과 선의 과실로 나눠지는데 선의 무과실과 악의 또는 과실을 나눠야 되는 경우가 있다 그랬고요. 세 번째가 이거예요. 과실을 또다시 나눠서 경과실, 가벼운 과실과 중과실, 무거운 과실로 나눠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착오에서 왜 선의 중대한 과실이 나오냐? 왜? 좀 전에 착오는 뭐라 그랬어요? 자신의 의사표시가 불일치하는 걸 모르는 거라 그랬잖아요. 모르는 거. 그게 선의잖아요. 다만 선인데 과실이 있고 그 과실이 중요한 과실, 중대한, 무거운 과실이라면 요때는 취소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의 무과실일 때 취소할 수 있고요. 선의 경과실일 때도 취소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선의 중과실일 때는 취소를 못하는 거예요. 요것도 딱 뼈대를 잡아두셔야 돼요. 정리, 선악만 구별하면 되는 경우가 있고, 선의 무과실과 악의 또는 과실을 구별해야 되는 경우가 있고, 마지막으로 과실을 또다시 경과실과 중과실을 구별해서 효과가 다른 경우가 있더라. 그 중에 하나가 착오다. 어? 정리합니다. 착오란 의사표시가 불일치해요. 삼 번 마킹할 생각을 했어요. 사 번에 마킹했어요. 모르고 있어요. 이게 착오입니다. 일단은 유효합니다. 하지만 착오자가 취소할 수 있어요. 여기서 세 번째, 취소하려면 중요 부분의 착오여야 되고요. 착오자에게 중대한 과실이 없어야 됩니다. 그럴 때만 취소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그 다음 아까 지난 시간에 반사회에서 동기불법이라는 거 맞죠? 동기착오 개념을 하나 보셔야 돼요. 동기착오, 여기서 동기는 뭐라 그랬어요? 법률 행위를 하는 이유라 그랬죠. 자, 을이요. A 토지를 매수, 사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A 토지 소유자인 갑한테 가서 B토지를 팔아라 그러면 의사는 A토지인데 B토지를 팔아라고 표시했으니까 불일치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A토지를 살 생각으로 A토지를 팔아라 라고 표시를 했어요. 그러면 의사와 표시는 일치하잖아요. 그죠? A토지를 살 생각으로 A토지를 팔아라 라고 표시했으니까 의사 표시는 일치하잖아요. 근데 이 땅을 왜 사느냐 말이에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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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장 지으려고. 이게 이유죠. 이게 동기잖아. 근데 그 땅은 법적으로 제한이 있어서 공장을 못 줘. 이게 동기착오예요. 즉 의사표시는 일치하지만 그 의사표시를 한 이유, 법률행위를 한 이유, 땅을 사는 이유, 그 동기와 실제 상황이 불일치하는 걸 동기착오라고 합니다. 당연히 착오는 의사표시가 불일치하고 그걸 착오자가 모르고 있어야 착오니까. 동기의 착오는 백구 조 착오다 아니다? 아니다. 이렇게 됩니다. 원칙적으로 동기의 착오는 백구 조 착오가 아니니까 설령 지가 중요 분야하고 박박 우기더라도 착오 취소할 수가 없는 게 원칙입니다. 물론 예외가 있겠죠. 예외는 나중에 볼 겁니다. 원칙만 기억합니다. 동기착오 개념과 원칙적으로 동기착오는 착오가 아니다. 여기까지. 예? 착오까지 봤고요. 어, 소급이란 말이 있네요. 소급이란 말은 이런 거예요. 일월 십일 날 계약을 했어요. 갑과 을이. 이월 십일 날 을에게 등기를 넘겨줬어요. 그런데 삼월 십일 날 갑이 중요 부분에 착오가 있었다. 계약 당시 중요 부분에 착오가 있었다는 걸 이유로 계약을 취소해버려요. 그럼 계약은 무효가 된다 그랬죠. 여기서, 여기서 삼월 십일부터 무효가 되느냐, 처음부터 무효가 되느냐의 문제가 생기겠죠. 삼월 십일부터 무효가 되는 걸 장래효라고 하고요. 일월 십일로 거슬러 올라가는 것을 소급한다라고 말을 해요. 즉 소급이란 건 법률 또는 행위의 효력이 발생 또는 소멸하는 때 그 시점이 행위한 처음 시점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것, 그걸 소급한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시험 범위에 장래효를 원칙으로 하는 게 있고요. 소급효를 원칙으로, 소급효를 규정한 게 있어요. 그 소급효 중에 대표적인 게 취소입니다. 취소를 하면 삼월 십일부터 계약이 무효가 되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무효라고 해놨어요. 소급해서 무효라고 말을 합니다.
용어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이 비정상적 의사표시 마지막에 나왔습니다. 하자 있는 의사표시라고 되어 있는데요. 하자 있는 의사표시는 개념, 의사표시는, 의사표시는 일치해. 근데, 즉, 계약할 때 의사표시는 일치해. 근데 계약할 때 사기를 당했거나 협박을 당했어. 예를 들어서 갑이 A라는 물건을 살 생각이 전혀 없었어. 여름에 버스를 탔는데 팔뚝에 문신인 사람이 딱 타더니 십 년 전 뭐 서울시를 장안을 떠들썩하게 했던 무슨 룸사롱 살인사건의 범인이고 십 년 살고 나와서 먹을 게 없어서 어, 볼펜 팔러 왔다, 뭐 어린 꽃사슴 뭐 이래 가면서 팔잖아. 예전에 그런 사람들 많았어요. 볼펜. 무섭죠? 을이 협박을 해요. 너 이거 안 사면 뒤져. 그래서 갑은요, 원래 이 볼펜을 살 생각이 없었어. 근데 무서워. 아유, 사야지. 마음을 먹어. 주세요. 표시를 해. 갑은 원래 볼펜을 살 생각이 없었지만 협박을 당해서 볼펜을 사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볼펜 주세요라고 표시했어요. 의사 표시는 결과적으로 일치하지만 그 볼펜을 사겠다고 마음을 먹고 사겠다고 표시하는 과정에 상대방의 사기나 협박이 개입이 돼 있어. 이런 걸 하자 있는 의사표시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 이런 하자 있는 의사표시도요, 착오에 의한 의사표시와 마찬가지로 유효해요. 근데 뭐 할 수 있어요? 취소할 수 있도록 해놨어요. 취소하면요, 무효가 되겠죠. 언제부터 무효일까요? 처음부터 무효가 돼요. 그게 백십 조 일 항입니다. 그런데 백십 조에서는 이 항이 문제입니다. 상대방 있는 의사표시에서 상대방에는 제삼자가 사기라 강박을 했어요. 자, 갑이 을과 계약을 합니다. 을로부터 사기라 강박을 당했어요. 그럼 갑은 취소하면 그만이에요. 을은 찍소리 못해요. 지가 사기쳤기 때문에. 문제가 이 항이죠. 갑이 을하고 계약을 했어요. 그런데 제삼자, 을이 아닌 제삼자가 갑을 사기라 강박을 해서 을과 계약을 하게 만든 거예요. 이 경우. 이 경우에 갑이 계약을 취소하면 당연히 을은 반발을 할 겁니다. 왜 취소하냐? 갑은 나 병한테서 사기당했어. 그럼 을은 뭐라 그럴까요? 아유, 그랬어? 아니죠. 내가 사기쳤냐? 내가 협박했냐? 왜 한강에서 빰 맞고 종 와서 화내냐? 이렇게 말하겠죠. 그래서 백십 조 이 항을 따로 만든 거예요.
갑의 입장에서 봤을 때 상대방, 을과 계약을 할 때 상대방이 아닌 제삼자로부터 사기나 강박을 당했을 때는 갑은 상대방이 갑이 제삼자로부터 사기 강박을 당해서 자기와 계약을 한다는 것을 알았거나 악의, 알 수 있었을 경우에 한하여 갑은 취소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악의 또는 과실이 있을 때 한해서 취소할 수 있어요. 따라서 상대방이 선의 무과실이라면 갑은 취소할 수 있다 없다? 없다가 되겠지요. 근데 여기 좀 어렵죠. 어려워요. 그래서 정리합니다. 화자인 의사표시는 의사표시가 일치해. 하지만 사기라 협박을 당했어. 그래도 일단 유효해. 하지만 사기 강박을 당한 사람이 취소할 수 있고, 취소를 하면 처음부터 그 계약은 무효가 돼. 다만 계약을 한 상대방으로부터 사기 강박을 당한 게 아니라 제삼자로부터 사기 강박을 당했을 때는 좀 다르다. 이때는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 요때만 취소할 수 있도록 되어 있다. 까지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법률행위의 필수 불가결의 요소인 법률행위의 필수 불가결의 요소인 의사표시, 찐빵의 필수 요소인 안고, 이게 비정상적일 때 법률행위 자체가 영향을 받게 되는데 그 비정상적 의사표시가 네 개가 있더라. 비진표시, 허위표시, 착오, 사기, 강박, 딱 여기까지만 기억이 나셔도 돼요. 아, 여기까지. 저 과정에서는 요 정도 뼈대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특별효력요건으로 법률행위 대리가 나오고요. 대리는 또 시간을 좀 달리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